안녕하세요. KS Bass입니다. 오늘 같이 여러분들과 좀 소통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컨텐츠를 준비했고요. 네, 악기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악기는 Wilkins 기타고요. <clears throat> 제가 쓰는 Wilkins 기타고 모델명은 WRTJ. Wilkins가 만든 재즈 bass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5현 bass고요. 이게 5현 bass고 neck은 plain maple을 사용했어요. Plain maple인데 그냥 plain maple이 아니라 여기 한번 구워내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그 roasted plain maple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 지판 같은 경우에도 plain maple인데 여기도 dark roasted plain maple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alder, 그리고 body가 alder body고요. Top이 올려져 있는데 top이 quilted maple, 거의 뭐 maple과 maple을 지금 상응하는 그런 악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2018년도에 NAMM show에 얘가 나왔대요. 네, 얘가 나와서 Wilkins 매장에서 이제 이 악기를 이제 전시를 해놓고 판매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한국으로 오게 됐고, 그리고 무게는 지금 딱 들어봤는데 그냥 기존 bass보다 쬐끔 가벼워요. 쬐끔 가볍고 진짜 이걸로다가 뭐 공연이나 연주할 때는 얘 메고 뛰는 거 가능합니다. 얘 메고 뛰는 거 가능하고요. 어지간하면 이렇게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접질르잖아요. 이렇게 접질르는데 전혀 그럴 일 없습니다. 얘는 진짜 가벼운 거를 인정하기 때문에 무게가 4kg 미만이에요. 얘가 3.8kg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악기도 가볍고 연주도 좋은 것 같아요. 연주도 좋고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좀 넘어가서 하드웨어 같은 경우에는 bridge는 Hipshot bridge 썼고요. 마찬가지로 head machine도 Hipshot bridge를 아니 Hipshot bridge가 아니라 Hipshot head machine을 썼어요. A타입으로. 그 다음에 여기 프리앰프가 있는데 이 프리앰프는 오드리 프리앰프라고 하더라고요. 오드리 프리앰프고 좀 설명을 드리면은 main volume, blend, bass, low middle, high middle, treble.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은 여기 점 보이시죠? 여기 점이 이렇게 인풋을 했을 때 여기 불이 들어와요. 네, 여기 불이 들어와가지고 건전지가 얼마나 남아있는지 확인을 좀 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장점인 것 같아요. LED 들어오는 게. LED 들어오면 이쁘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한번 악기 사운드를 한번 들으러 한번 가보시도록 할게요. 자, low B를 들어보시면 정말 묵직합니다. 진짜. 다시 한번 쳐볼게요. Low B부터. C, C#, D, D#, E, E랑 개방현이랑 차이를 들었을 때 5번 줄이 더 묵직하니 잘 들려요. 확실히 묵직한 게 더 좋은 소리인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좀 얇은 것보다. 네.
네, 영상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악기 리뷰 영상을 이게 처음 만들어 본 건데 반응이 좋으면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